알겠습니다. 38번. 자, 물고기에게 있어서 전기 신호들의 생성과 특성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laughs> 여러분들 그 전기 신호라고 하면 이제 또 소연이는 뭐 전기뱀장어냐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아닐 거예요. 아마 이게 아니고 전기뱀장어는 아니고요. 그냥 그런 애들 있잖아요. 막 여러분들 그런 모습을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상상, 만화 애니도 돼요. 물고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한 16마리야. 그러면은 16마리가 뭐 예를 들면은 마름모 모양으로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군집으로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얘가 너무 큰 물고기면 안 돼요. 여러분들 엄지손가락만한 물고기 알죠? 쬐끄만한 애들. 이런 애들이 16마리가 축축축 이렇게 있어. 근데 여기에 여러분이 여기 이 물고기가 있으면 물고기가 살랑살랑 가고 있을 거 아니야. 다 같이 대열을 이루며. 근데 이때 여러분들이 그 물고기들이 모여있는 쪽 말고 살짝 떨어진 데에 손이나 발을 착 담그면 이 16마리가 동서남북으로 산개할까? 동일 방향으로 같이 방향을 꺾을까? 상상해봐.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지금 얘기하는 게 이 얘기예요. 진짜 머릿속으로만 상상을 해봐도 예를 들어 물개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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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방향이 이쪽으로 가고 있어. 예를 들면 빠르게 가는 게 아니야. 그냥 살랑살랑 살랑살랑 가는 거야. 이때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이쪽에다가 여러분의 발을 착 하고 담궈. 첨벙 하는 순간 물이 착착착 일어나면서 이게 파동이 일로 이렇게 가겠죠. 이때 내가 물어보는 거야. 이 새끼는 일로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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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일로 갈까? 아니면 이 모양 그대로 일로 훅, 훅, 훅 같이 갈까? 벌써 뭘 것 같아?
당연히 같이. 여러분, 이거 혹시 만화 안 보셨어요? 일본 애니메이션만 봐도 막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일본 애니메이션 이상한 거 말고. 씨, 이 사람 몰라, 니네. 미야자키 하야오? 소연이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안 좋아해? 이런 거 안 좋아하니, 너네? 이게 좀 너네들한테 이제 너무 머니, 이게? 이거 안 보나요? 아, 그래요? 진짜 세대 차인가? 이거 안 봤어? 봤어요? 이거 봤어요? 이것도 봤어요? 그러면 대충 이런 데에 나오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봐. 아, 근데 내가 말한 게 너무 와닿지가 않았나? 소연? 안 와닿았어요?
I E S.
같이 움직인다고. 같이 간다고. 따로따로 안 가고 친구라서. 알았죠? <laughs> 그 얘기예요, 그 얘기. 그럼 그거 어떻게 하냐 이거예요. 어떻게 하냐. 볼게요. 자, 그러면 Electric Communication 제목 나와 있는 그대로입니다. 이거를 전기식 의사소통은 is mainly known in 어디 어디에서 주로 알려져 있다가 되겠죠. 물고기에게서. 그러니까 물고기들이 흔히들 이런다고들 알고 있대. 그래서 전기 신호들은 are produced in 까지 하죠. 어디 어디에서 만들어진다. 여기도 이제 수동태고 위에는 뭐 수동태 똑같이 맞는데 그냥 말은 안 했어요. 너무, 너무 간단한 거라서. 여기도 그냥 체크만 해놓을게요. 이렇게 여러분들. Special Electric Organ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특별한 전기 관련된 장기에서예요. Electric, electric이라는 형용사를 여러분들 이렇게도 해석을 많이 하죠. 전기와 관련된 이 정도로도 그냥 풀죠. 전기의 이렇게도 쓰지만, 그치? 이어서 보게 되면 when 쪽은 묶어야 되지 않을까요? 묶으면 안 되네요. 이게 잉? 아니네. 묶는 게 맞네. 컴마가 없네 그냥. When부터 discharge까지 묶어주시고 단어만 써주시면 된다. discharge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방출하다라는 뜻을 은근히 쓰죠. 여러분이 아시는 release의 친구가 되거든요. 아니면 솔직히 좀 많이 쓰는 건 send out도 진짜 많이 쓰죠, 원래는. 그러면 이제 여기도 수동태가 되면서요. When the signal is discharged, 결국에는 그 신호가 방출될 때 이렇게 되겠죠. When the signal is discharged 이렇게 됐을 때 그럴 때 이 전기 관련 장기는 will be negatively loaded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또 그거네. negative가 부정이 아니라 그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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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양 그거거든요. 음양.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이게 전문 용어야. 어쩔 수 없어. Will be negatively loaded 있잖아요. 여기를 아예 음 전하를 띠게 된다. 요렇게 가셔야 돼. 아예. 뭔 말인지 이해하셨어요? 네. 음 전하를 띠게 되며, 근데 이제 표현, 이제 좀 수식은, 아니 뭐야. 비교는 해줘야 돼. 뭐뭐와 비교해서로 풀고, the head, 이 머리 쪽, 그 다음에 머리 쪽과는 비교해서. 그러니까 이제 이 전기 관련된 장기가 마이너스를 띠게 된다는 얘기잖아. 음을. 그지? 머리랑 비교를 해서. 그리고 and는 이제 여러분 문장 병렬입니다. 앞에서 문장이 하나 끝나고 electric field가 이게 또 그거예요. 그 자기장. 그리고 자기장이 그 순간 is created around니까 뭐뭐 주변에 생긴다가 되겠죠. 수동태 참 많이 나오네요. 그렇죠? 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그냥 나중에 일치 불일치 예상하세요. 알겠죠? 일치 불일치 내기 너무 좋죠, 벌써. 자, 그러면 a weak electric current라고 돼 있으니까 약한 전류는 약한 전류 가로 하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current가요. 그 흐름이란 뜻인데 흐름이 여러분 한자로 류잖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은 electric current가 전류가 된 건데 current만 써도 전류가 또 돼요. 그냥 나중에는. 모의고사 푸시다 보면 나오거든요. 물론 지금은 이제 electric current를 합쳐서 전류로 풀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한 전류가 is created, 이 생성된다라는 해석 괜찮으시죠? Also in ordinary muscle cell이라고 돼 있으니까 또한 평범한 근육 세포 내에도 약한 전류가 형성된다. 그러니까 ordinary라는 단어는 얘들아, 너네 연결 좀 해줄래? 이거 얘하고 지금 비교한 거야. 두 개 서로 상반되는 거야. 그러니까 전기하고 관련된 장기가 따로 있고 그냥 평범한 근육세포에서도 이제 약한 전류가 또 생긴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뒷부분 여기는 뭐 묶이죠. 어차피 when 뭐뭐 할 때. When they contract라고 돼 있죠. 어우, holy. 이게 어려워요. 이게 소연아, 이 they가 뭘 것 같아? contract라는 단어의 뜻을 알면 they를 맞추기가 쉬워.
너 알아? 아니야. 아니야. 자, 여러분, contract가 자타 둘 다 되거든요. 수축될 때야. 그래, 수축되다, 수축시키다라는 뜻이 있어. 그럼 여러분, 수축이란 말이랑 어울리는 단어가 누구야? 근육이죠. 근육의 수축과 이완. 그래서 여기서 they는 muscle cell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근육 세포가 수축될 때 또한 거시기가 된다. 전류가 생성된다. 그럼 여기 벌써 일치, 불일치, 유력한 곳이 여기가 되겠지. 근데 나 이완이 생각이 안 나. 이완. 이완? 어차피 relieve 쪽으로 가면 되지 않나? 이완. 예, 그냥 relax로 쓰네요. 그쵸? relax. 아, loosen도 좋네. 오, 오케이, 오케이. 써놔야겠다. relax. 또는 loosen. 헐겁게 하다라는 뜻이 있잖아요, 얘들아. loosen이. 뭐뭐를 이완시키다. 수축의 반대죠. 알아두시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전기 관련 장기 내에선 자르고 이 근육세포들이 are connected in. 아, 근데 이거는 한 번에 하는 게 낫겠다. 여기를. 이렇게. 여러분, chunk가 무슨 뜻이 있어요? 초콜릿 chunk잖아. 그래서. chunk가 뭐야? 응? 민서, chunk? 덩어리. 덩어리. 여러분들. 그러면 더 큰 덩어리로서 연결된다. 이렇게 돼야겠죠. 이렇게 이 부분을 한 번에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전기 관련된 장기 안에서는 근육세포들이, 그러니까 이런 것도 벌써 여기 내기 좋잖아. 그치? 이 더 큰 덩어리로서 연결이 된다고. 얘들아, 이건 콤마 위치는 지금 되게 중요하긴 하겠지. 딱 봐도. 이거는 계속적 용법 관계대명사고 앞문장 전체죠. 무조건. 그래서 벌써 여기 make 뒤에 s까지 붙어 있잖아. 이건 무조건 빼박이죠. 그러면 해석은 여러분들 이럴 때 어떻게 하랬어? 그러한 사실은 이렇게 하랬죠. 아니면은 그냥 원래 정석대로면 이거지. 그리고 그것은이잖아. 그치? 그리고 그렇게 근육세포가 큰 덩어리가 된다라는 게 이 만든다가 되겠죠. The total current. 내가 아까 말한 거랑 똑같네. current만 써도 전류야. 그래서 전체 전류를, 아, 안 된다. current intensity까지가 하나네. 그러면 total부터 전체 전류 강도를 이렇게 돼야겠죠. 더 크게 만든다가 되겠죠. 뭐보다?
Ordinary muscle이니까 어떤 일반적인 근육에서 보다가 되겠죠. 요 정도. 괜찮으세요? 뭐 있는 대로 사실 써놓은 거라서 뭘 더 얘기하기는 쉽지 않다. 그러면 이게 이제 여러분, 그리고 그게 좀 빡세긴 해요. 이게 fish가 단복수가 똑같거든요. 한 마리의 물고기도 fish고 두 마리도 fish라 조금 지금부터는 그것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고기는 이고요. 일단 단수 취급으로 들어가서 수일치까지 돼 있고요. vary라는 단어가 여러 개의 뜻이 있지만 타동사와 자동사가 둘 다 돼요. 지금은 벌써 시그널이라는 명사인 목적어가 뒤에 있죠. 그러니까 타동사로 푸셔야 돼. 그러면 뭐뭐를 다양하게 만든다가 맞겠죠. 이해됐습니까? 이 신호들을 다양하게 만든대요. 오케이? 뭐 함으로써? by changing. 뭐뭐를 바꿈으로써요. 뭐뭐를 바꿈으로써. 뭘 바꿔? Form of electric field야. 그러면 자기장의 형태가 되겠죠. 아니면 이럴 때, 아, 얘는 지금 이거를 주파수는 말이 안 되지 않을까? 빈도가 맞지 않을까? 방출 빈도, 방출 주파수. 존나 둘 다 자연스럽네. 주파수로 했네. <laughs> 주파수를 바꾼대. 주파수는 어떻게 바꾸는 거야? 라디오 아니야, 그럼? 근데 여러분, 이제 discharging은 여기서 전류 방출이라고 아예 해석을 써두시는 게 나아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 전류 방출의 주파수를 바꾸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요게 vary도 자타 양형 동사가 돼서 다르다, 다양하다라는 자동사도 되지만 뭐뭐를 다양하게 만들다라는 가장 어떤 기본적인 타동사로 바꿔주실 수 있다. 오케이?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뒤에 목적어의 유무에 따라 맞춰서 해석하시면 된다. 자, 그러면 결국에는 이 그런 어떤 시스템은, 그런 체계는 is only working, 오로지 작동한다 over small distance니까 근거리에서만 작동을 한다 정도로만 쓸게요. 오케이? 근데 이제 근거리가 뭐 어느 정도 근거리냐면 약 1 to 2 meter니까 이제 1에서 2m 정도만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this is advantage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은 매우 물고기에게 유리하다, 그냥 의역 썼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This is an advantage를 이런 식으로 그냥 썼어요. 왜냐?
왜 이게 유리할까? 뭐 안 봐도 비디오지 뭐. 어차피. 왜냐하면 since, because 동의어고 결국에는 이제 그런 그 종들이야. 아우 씨. 얘들아, species도 단복수 똑같은 거 알지? 몇 번 얘기했잖아. 여기 수일치 해야 된다잉. 미리미리. 이거 복수요, 복수. 알겠지? 그리고 이 안에서 살짝 살짝 묶어서 종만 꾸며. 얘들아, using the signal system까지죠. 결국에는 그럼 해석하면 그런 신호 체계. 근데 이거 정확하게 써. 전기 신호 체계가 맞잖아. 그치? 그런 전기 신호 체계를 사용하는 그런 종들이 자주 live in large groups라고 돼 있죠. 큰 무리를 이루며 살아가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1, 2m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얘가 삽입으로 나오지 않았나? 딱 봐도 이게 원래 문장 넣기거든? 딱 봐도 이 문장 아니야? 는 아니야. 그렇진 않네. 이 문장은 아니고 더 위에, 한참 위에 있던 문장이네. 그래서 이제 with several other species니까 몇몇의 다른 종들과 함께 자기들만 사는 건 아니고 다른 종들이랑 같이 큰 무리를 이루며 자주 보통 살아가다 보니까 이렇게 근거리에서만 작동을 하는 게 유리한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여러분들 이거는 꼭 써두셔야 돼. 작동 거리가 멀면 혼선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랑 같은 종끼리는 어차피 모여 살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우리끼리만 전기 신호를 보내잖아. 그러면은 야, 어떻게 왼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먹이가 어디 있어, 이게 되는데 이게 뭐 더 멀면 옆쪽에서도 다른 물개기가 살면 얘네 전기 신호도 우리가 받으면 안 좋은 거야, 오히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어디서 내가 본 것 같아. 비슷한 느낌의 문제를. 그래서 멀면 안 좋은 게 오히려. 이게 무슨 전화기가 아니잖아. 그치? 그래서 아마 여기 나오나 봐. 아, 여기 나오네. 괜히 기억하는 게 아니네. 이런 말을. 만약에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여기 앞에 many까지 써 있으면 당연히 복수인 거 알지? 그래서 많은 물고기들이 send out 여기 바로 나오네. 아까 써준 게. 그치? 뭐뭐를 보낸다면이야. 결국에는 이런 전기 신호들을 at the same time 동시에 보내면 이 short range 의역해. 전기 신호가 닿는 짧은 범위가 이걸 아 이것도 의역 너무 별론데, 내가 해놓고도 너무 별로네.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애초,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돼? 그냥 그 1, 2m의 그 짧은 작동 범위가, 이게 낫겠죠? 그 작동 범위가 increase, 뭐뭐를 줄여준다. 여기 나오잖아. 거시기. 위험을. 무엇에 대한 위험? interference, 이거 이제 여러분 간섭이란 뜻, 방해도 좋지만 지금은 간섭이 제일 좋죠. 왜냐면 그 신호 얘기할 때 채널 간섭 이런 말을 쓴단 말이에요. 신호 간섭. 뭔 말인지 알죠? 너의 종 얘기까지 들어야 되니까 그거 줄여준다 얘기하는 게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Shit. 힘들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결국에는